다음 1239번 문제 풀어볼게요. 세 직선의 좌표 평면을 6개로 나눌 때 모든 상수 a 값의 곱을 구해보라고 합니다. 그럼 이거에 해당하는 그림을 내가 그릴 수 있어야 되겠죠. 일단 직선 두 개의 식을 알고 있으니까 예쁘게 그려보면은 하나는 x-1이고 그 다음 거는 마이너스 x 더하기 3이고 그 다음 거는 정리하면은 마이너스 a분의 1x 더하기 a분의 4가 되겠죠. 이건 당연히 a가 0이 아닐 때 이야기입니다. 이렇게 돼 있어요. 이거에 대해서 그림을 그려보면은 마이너스 1에서부터 올라온다고 했으니까 이렇게 올라올 거고 3에서부터 내려간다고 했으니까 이렇게 내려갈 건데 얘네가 이미 수직으로 만든다라는 거를 내가 체크를 해놨겠죠. 요 두 개만으로 벌써 하나, 둘, 셋, 네 개로 나뉘었습니다. 그럼 이제 선 하나 더 그어서 총 6개로 쪼개면 돼요. 어떻게 할 수 있겠냐면은 그냥 여러분들은 다 그려보세요. 나는 이미 다 그려놓았으니까. 이렇게 수직으로 지나갈 때 그러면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이렇게 쪼개지겠죠. 아니면 요렇게 수직으로 지나갈 때 그럼 이번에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이렇게 지나가겠죠. 그래서 요 기울기가 뭐하고 똑같을 때냐면은 얘가 1하고 똑같을 때이거나 마이너스 1하고 똑같을 때 요렇게 되겠어요. 근데 여기서 또 하나 더 있는데 어떤 거 있냐면은 요 파란색을 기준으로 얘는 이미 그려져 있는 거야. 여기를 기준으로 헷갈리니까 이렇게 해놓을게요. 자, 이렇게 있는 걸로 6개 쪼개라고 하면은 이 교점을 지나갈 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로 쪼개지죠. 무슨 말인지 알겠지? 그래서 경우의 수는 총 3가지. 둘 중 하나의 평행을 하던가 아니면 교점 지나가던가 이렇게 구하면 되겠습니다. 그럼 이 교점의 좌표를 구해야 되겠죠? 얘네들이 같아야 돼요. 2x는 4일 때니까 이 좌표가 2, 1일 때가 되겠습니다. 즉 여기에다가 2 넣으면은 1이 되게 하는 a 값일 때 영역이 6개로 쪼개질 거예요. 그러면 2 더하기 a는 4일 때니까 a는 2일 때, 요 값이 되려면은 a는 1일 때, 이게 마이너스 1이죠. 얘가 되려면은 a는 1일 때, 총 3가지의 경우를 모두 곱하라고 했어요. 마이너스 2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